게장이랑 감 같이 먹으면 큰일 난다. 아, 또 시금치랑 두부 먹으면 몸에 돌 생긴다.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게 다 오래전부터 그냥 당연하게 여겨져 온 뭐랄까 음식 조합에 대한 믿음들인데요. 오늘 바로 이 한국의 음식 궁합 속 이야기들을 저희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떤 조합이 진짜 의미가 있고 또 어떤 게 그냥 속설일까요? 저희가 뭐 관련된 여러 글도 보고 전문가 의견도 찾아봤습니다. 이번 대화를 통해서요. 그 속설 너머의 과학적 사실, 이걸 좀 명확히 알고 음식 조합이 우리 건강에 진짜 미치는 영향이 뭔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우리가 일상에서 그냥 무심코 따르거나 어떨 땐 좀 불안해했던 그런 음식 조합들이 꽤 많잖아요. 이걸 과학적인 시각으로 보면 또 새로운 사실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럼 바로 네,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음식에도 진짜 궁합이라는 게 있을까요? 자료를 좀 보니까 과학계에서는 이걸 푸드 시너지, 영어로 푸드 시너지라고 하던데 이걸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럼 부분적으로는 있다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 영양소들이 서로 만나서 흡수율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특정 효과를 더 좋게 만드는 그런 긍정적인 상호작용. 그러니까 푸드 시너지는 분명히 존재해요. 예를 들면 그 비타민 C가 철분 흡수를 돕는 거 있잖아요. 이건 철분의 화학 상태를 우리 몸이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바꿔주기 때문이고요. 또 지방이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는 것도 아주 대표적인 예죠. 근데 반대로 특정 성분들이 만나서 서로 흡수율을 방해하거나 영양소를 파괴하는 그런 좀 부정적인 상호작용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있거든요. 이게 오이 같은 데 있는 비타민씨를 파괴할 수 있고요. 또 시금치의 수산? 그러니까 옥살산 성분이 칼슘이랑 결합하면 이게 잘 안 녹는 염이 돼요. 그래서 멸치 같은 데 많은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단순히 뭐 좋다 나쁘다 이걸 넘어서 그런 화학적인 이유가 딱 있었네요. 그럼 가장 유명한 속설 중 하나, 게장 플러스 감. 이거 좀 자세히 보죠. 이게 뭐 조선시대의 경정 임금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오래된 이야기잖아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음, 현대 영양학이나 아니면 독성학 관점에서 보면요. 게하고 감을 같이 먹는다고 해서 뭐 특별한 독성 물질이 생긴다. 이런 과학적 근거는 사실 찾기 어렵습니다. 관련 자료에서도 보니까 과거에 냉장 시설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 그때 신선하지 않은 게장을 먹고 식중독이나 배탈이 난 걸 이걸 감이랑 같이 먹어서 그렇다고 오해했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봐요. 결국 핵심은 재료의 신선도였던 거죠.
아, 신선도요. 그러니까 그 위생이나 보관 상태가 문제였을 수 있는데 원인을 엉뚱한데 감 탓으로 돌렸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요즘처럼 신선하게 관리만 잘 된다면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네요.
그럼 장어랑 복숭아는요? 이것도 같이 먹으면 설사한다는 이야기가 꽤 퍼져 있잖아요.
이것도 역시 과학적인 근거는 좀 희박해요. 복숭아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뭐 특별히 장어 지방 소화를 막 방해한다, 이런 명확한 증거는 없거든요. 오히려 복숭아 자체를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그 식이섬유나 당분 때문에 장 활동이 막 활발해져서 설사하거나 배탈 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우연히 장어랑 같이 먹었을 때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아, 이게 조합 때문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웠을 거라는 거죠. 많은 음식궁합 속설들이 좀 시간이 지나면서 실제보다 좀 과장된 면이 있다는 지적도 많아요.
아, 네. 속설들의 오해가 좀 풀리는 느낌인데요. 그럼 반대로 실제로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서 건강에 더 좋은, 과학적으로도 좀 뒷받침되는 조합들, 요런 건 뭐가 있을까요? 생선이랑 마늘은 어때요?
아, 아주 좋은 조합으로 꼽힙니다. 여러 연구에서 보면요. 생선하고 마늘을 같이 먹을 경우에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보고하고 있어요. 생선에 많은 오메가삼 지방산하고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 이게 만나면요. 각각 먹었을 때보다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이나 혈액순환, 면역력 높이는 효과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단순합 이상인 거예요.
오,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니라 건강 효과까지 배가 되는군요. 그럼 토마토랑 올리브유, 이것도 뭐 건강식의 대명사처럼 알려져 있는데 이것도 같은 맥락이겠죠?
네, 정확합니다. 토마토의 그 강력한 항산화 성분 라이코펜 있잖아요. 이게 지용성이에요. 즉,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유 같은 좋은 지방이랑 같이 먹으면 라이코펜의 몸속 흡수율이 몇 배나 확 높아집니다. 이게 뭐 전립선 건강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 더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거죠.
좋은 조합들을 알아봤는데 사실 우리가 더 신경 써야 할 건 오히려 좀 피해야 할 조합, 특히 건강이랑 바로 연결되는 경우가 아닐까 싶어요. 약이랑 음식 조합은 특히 조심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
네, 매우 중요한 지적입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위험한 조합 중 하나가 바로 자몽 주스랑 특정 약물이에요. 예를 들어서 고지혈증 치료제 중에 스타틴 계열 약물이나 일부 혈압약, 면역 억제제 같은 것들은 자몽 주스랑 같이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몽 속에 있는 특정 성분이 간에서 약물을 분해하는 특정 효소 씨와이피 쓰리에이 포라고 하는데요. 이 작용을 아주 강력하게 억제해요. 그래서 약물의 혈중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막 높아져서 심각한 독성 반응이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 선생님과 음식 상호작용에 대해 상담해야 해요. 아, 그리고 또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거. 맥주랑 땅콩 조합도 사실 건강 측면에서는 별로 권장되지 않아요.
짭짤한 땅콩은 갈증을 유발해서 맥주를 더 마시게 만들 수 있고요. 차가운 맥주는 위장 운동을 방해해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두 식품 모두 퓨린 함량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서요. 너무 많이 먹으면 혈중 요산 수치를 높여서 통풍 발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맛은 뭐 좋을지 몰라도 건강에는 좀 그렇죠.
자, 오늘 음식 궁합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리를 좀 해보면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많은 음식 궁합 속설들, 이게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과거의 생활 환경, 특히 식품 보관의 어려움에서 비롯된 오해인 경우가 많았다. 이걸 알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영양소 간의 실제적인 상호작용, 즉 푸드 시너지는 분명히 존재하고 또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근거 없는 속설에 막 얽매이기보다는 과학적 사실에 기반해서 식품과 영양소의 상호작용을 이해하고 좀 현명하게 섭취하는 태도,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생활에서 기억해야 할 점은 뭐 특정 조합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다양한 식품을 통해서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고 또 식재료의 신선도를 철저히 관리하는 것, 이게 기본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약을 먹고 있다면 음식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반드시 전문가와 확인해야 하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음식에 대한 반응은 개인차가 정말 크다는 점이에요. 어떤 조합이 어떤 사람한테는 아무렇지 않아도 나한테는 좀 불편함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 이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단순히 아, 이 음식이랑 저 음식은 궁합이 좋다, 나쁘다 이런 이분법적인 생각을 좀 넘어서요. 이런 음식 성분들 사이의 상호작용 원리를 이해하는 게 나만의 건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식단을 짜는데 어떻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다음 식사하실 때 잠깐 떠올려 보시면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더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